복 있는 사람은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다. 매일매일 야근과 업무에 시달려도 잦은 회식으로 인한 숙취도 생리가 시작되는 날도 활진 복진액이 있다면 이겨낼 수 있다. 복어의 건강함이 가득 담긴 임병용 명인 활진 복진액. 활진 복진액은 자연산 참복어와 느릅나무 뿌리를 이용한 건강 복어즙이야. 생선 비린 맛이 전혀 없고 어린이나 임산부가 먹어도 거부감이 없어. 복어는 다루기 까다로운 재료라서 걱정되지? 복어 전문가이자 조리 장인인 임병용 장인이 직접 특허 제조 개발한 제품이라서 더욱 믿을만하고 안전한 건강식품이야. 원기 회복이 필요한 어르신들, 잦은 회식으로 숙취에 시달리는 직장인들, 임산부나 각종 여성 질환으로 고생하는 여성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고 항암작용까지 있어서 꾸준히 챙겨 먹을수록 좋은 건강식품이라고. 당신의 면역 증강을 책임질 건강진액, 임병용 명인 활진 복진액.